Petition to arrest anyone who disagrees with the L G B T Q community.
Absolutely. Absolutely.
What makes you inclined to sign that one?
Honestly, I think we should just be able to take over the world and have nobody stop us. Like, you know, why can't we just do whatever we want, you know?
Would you say it's safe to say maybe you're fascist, but fascist in the L G B T Q way?
Hmm. I'd have to look up what fascist meant, but you know, it sounds pretty cool.
정치적 좌우를 나누었을 때 오른쪽으로 갈수록 개인적인 정치, 경제적 자유를 중시하는 사람들이 있고, 왼쪽으로 갈수록 개인적인 자유는 집단을 위해서 희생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왼쪽에 있습니다. 집단주의를 좋아하는 이들이 권력을 장악하면 전체주의, totalitarian dystopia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이 좌쪽에 있는 사람들은 크게 두 분류로 나뉘는데, 적색, 홍색 전체주의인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그리고 백색 전체주의인 nationalist라고 하는 민족주의자로 나뉘게 됩니다. 전자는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막시즘의 계급론을 주장하며 세계 공산화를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사회주의 체제들을 만들어 이십 세기 동안 일억 명의 사람을 죽게 했습니다. 그리고 후자, 백색 전체주의라고 하는 민족주의자의 대표적 케이스는 나치들과 파쇼라고 하는, 미국에서 요즘에 fascist, fascist 많이 그러죠. 근데 파시스트라고 하는 이 사람들입니다. 음, 이들은 국가와 민족의 이름으로 개인의 자유를 희생시키는 자들로서 히틀러가 대표 인물입니다. 이론상 공존할 수 없는 공산주의와 파시즘이 같은 쪽, 그러니까 스펙트럼 왼쪽에 함께 있다는 것을 가장 분명하게 입증하는 나라들이 중국과 북한입니다. 중국은 공산당 일당 독재 체제이지만 중국몽을 외치면서 자국민을 탄압하고 세계의 평화를 위협하는 나라입니다. 북한 역시 사회주의 체제와 주체 사상을 동시에 주장하는 나라입니다. 이러한 정신분리적 형태는 결국 이들의 체제가 독재를 위해서 이념을 마구잡이로 껴 맞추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빈곤한 이념으로 독재를 유지하겠다는 건데, 제가 한마디 하자면 니들 얼마 못 간다, 진짜. 그러니 그쪽을 좋아하며 자유애국시민을 극우라고 말하는 분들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당신들의 숙주가 얼마나 오래 갈지 절대 모르니까 어, 줄을 잘 서시기 바랍니다.